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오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십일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아멘. 이사야 십일 장의 이 구절은 너무나 유명한 구절이죠. 그리고 주일학교 때 배웠던 찬양, 사막에 샘이 넘쳐 흐리라, 이 찬양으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이 구절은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하고, 비유하고 있는 그런 구절입니다. 또한 동시에 그 당시에 유대, 이스라엘, 아시리아, 바벨론 이런 나라들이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를 먹으며 침략하고 사람을 도륙하고 살육하고 이런 모습이 너무나도 하나님의 뜻에 배치되기 때문에 그것과 달리 사자와 어린 염소가 함께 놀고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고, 눕고 그 다음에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으며 어린아이에게 끌리고 이런, 어, 독사굴의 어린이가 장난쳐도 물지 않는다. 이런 꿈, 강한 자와 약한 자가 어우러져서 함께 하나님의 품 안에서 살아가는 그 꿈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강함, 이것은 우리의 소망이기도 하죠. 어, 한 딸이, 어떤 아버지의 딸이 시집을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남자친구에게, 남자친구를 아버지에게 소개시켜 주려고 이렇게 예, 말을 하면서 아버지 언제 한번 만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딸에게 물었습니다. 야, 그 친구, 네 남자친구 재산이 얼마냐? 재산이 얼마나 되냐? 이렇게 물었답니다. 그러니까 딸이 말에, 딸이 이렇게 대답을 했대요. 아빠, 남자는 다 똑같은가 봐요. 남자친구도 아빠 재산이 얼마냐, 얼마나 있느냐고 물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다른 사람의 힘을 빌어서라도 강하게 되고 싶죠. 강하다고 하는 게 뭘까요? 근데 이 강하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꿈꾸시는 하나님 나라의 모습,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첫 번째로 하나님 나라의 모습으로 살펴볼 수 있는 게 다양성이 분쟁의 원인이 되지 않습니다.
나와 다르다고 억압하지 않습니다. 초식동물과 육식동물이 함께 뛰어놀고 어린이와 사자가 함께 뛰어놀고 다양한 짐승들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다양하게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이 다양성이 분쟁과 싸움의 원인이 되지 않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모습입니다. 나와 다르다고 억압하지 않습니다. 요셉은 이집트의 총리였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집트가 그 당시 세상을 다스렸습니다. 왜냐하면 이집, 이집트의 입장에서 볼 때 요셉은 이방인이거든요. 지금 우리로 따지면 외국인 노동자입니다. 근데 외국인 노동자를 권력을 가진 총리로 삼았습니다. 이거 자체가 다양성을 분쟁의 원인으로 삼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집트가 세상을 다스리는 강한 나라가 되었죠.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모습 두 번째는 약하다는 이유로 강한 자의 먹이가 되는 것이 아니라 강한 자와 친구가 됩니다. 어떤 한 공동체에서 어, 제일 처음에는 기독교 공동체였는데 이 공동체에서 제일 처음에는요, 어, 일할 수 없는 사람들은 다 빼고 생산력을 높여야 되니까 일을 하는 사람만, 일할 수 있는 노동력이 있는 사람만 그 공동체 구성원으로 잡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묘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분쟁이 많아지고 싸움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이 공동체를 이끄는 목사님이 아주 오래전 이야기지만 약한 자, 그 공동체 구성원의 사십 퍼센트는 약한 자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즉 노인이나 어린아이나 장애인이나. 그래서 그 공동체의 사십 퍼센트 정도는 도움을 받는 사람으로 만들었고 나머지 육십 퍼센트가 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함께 어우러져서 일하고 살아가는 사람으로 그런 공동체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그렇게 하니까 묘하게도 분쟁이 없어집니다. 싸움이 사라집니다. 정말 예수의 공동체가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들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꿈꾸시는 하나님 나라의 모습. 첫 번째로 다양성이 분쟁의 원인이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약하다는 이유로 강한 자의 먹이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약한 자와 강한 자가 서로 돕는 친구가 됩니다. 강한 자끼리만 있어도 거기에는 분쟁이 있습니다. 약한 자와 약한 자가 들어와야 거기에 조화와 사랑과 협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강한, 강하게 되는 것이 꿈이죠. 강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약한 자의 친구가 되어주는 것, 다양성을 인정하고 다양성이 분쟁의 원인이 되지 않는 것, 이것이 정말 강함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사막에 샘이 넘쳐 흐리라 이 찬양 많이 부르시면서 날, 날이 갈수록 다양해져가는 한국 사회가 정말 하나님이 꿈꾸시는 아름다운 나라, 하나님 나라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날이 갈수록 다양해져가는 이 나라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정말 아름다운 나라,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